안녕하세요, 알씨구입니다. 이번에 어, 서보 비교 테스트 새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예전에 이제 비구백 하고만 했었는데 이번에 어, 씨비 칠백을 구하게 돼가지고 예, 이거 그리고 보통 알리 서보라고 하는 거 나인 모드인가요? 예, 사십오 킬로그램짜리 요것도 같이 구하게 돼서 네 가지 비교 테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음, 가격대가 얘 같은 경우는 한 제가 구하는 건 한 사만 원 정도에 구했거든요. 사만 원대 정도. 그리고 얘가 시-, 후타바 씨비 칠백이에요. 가격이 굉장히 높죠. 십구만 원. 이게 되게 어렵게 구했는데 십구만 원짜리 얘가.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인데 원래 이제 같은 메탈 계열로 들어가면 지금 플라스틱이라서 메탈 계열로 들어가면 십일만 구천 원, 거의 십이만 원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알씨구 사십오 킬로그램짜리가 오만 팔천 원 정도, 오만 칠천칠백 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사이즈 같은 경우는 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너, 위에서 폭 같은 건 거의 비슷한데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높이가, 어, 알씨구 사십구 킬로그램가 가장 낮고요. 그 다음에, 어, 씨비, 아, 비구백 더블유가 약간 높고, 그 다음에 씨비 칠백이 그거보다 약간 더 높고, 그 구의 모드, 어, 나인 모드, 그게 사십오짜리가 좀 많이 높아요. 그래서 장착하실 때 얘는 그냥 거의 차이가 없는데 얘, 얘 서보 같은 경우는 좀 공간을 많이 좀 생각을 하고 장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속도 같은 경우는 이제 스펙상에는, 음, 이 씨비 칠백이 가장 빠르다고 나와 있고요. 나머지는 비슷하다고 영 점 일에서 뭐 그 정도 선으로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어, 수-, 무게 같은 경우는, 음, 얘가 꼴찌네. 삼십육 킬로그램, 얘가 사십구 킬로그램, 사십구 킬로그램, 얘가 사십오 킬로그램. 예, 이렇게 하고요. 이건 다 디지털이고 요거는 코어리스, 예, 코어리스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공장에서 하는 얘기고요. 이제 실제 스펙하고 어느 정도 같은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음, 배터리는 육 점 오 볼트 알씨구 이천이백짜리 리페 배터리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비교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Y잭으로 연결해서 비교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일단은 알씨구랑 off 해놓고 라인 모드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찍어주세요. 아, 방향이 서로 반대네요. 영상으로 느껴지는지 모르겠는데 알씨구가 훨씬 빠릅니다. 구아이 모드가 좀 느리고요. 네. 그러면 얘 두 개 빼고 비구백이랑 씨비칠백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또 거꾸로네요. 예, 위에서 찍어주세요. 어. 확실히 일 등은 씨비칠백이네요. 딱 보여지게 씨비칠백이 빨라 보이고요. 그러면 알씨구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알씨구가 좀 더 빠릅니다. 그러면 일 등은 씨비칠백, 이 등은 알씨구, 삼 등을 걸러내야 되겠네요. 더 빨라 보이죠?
비슷해 보이는데 얘가 조금 더 빨라 보이네요. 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빨리 할게요. 예, 비슷해 보이는데 제가 볼 때는 비슷해 보이긴 한데 얘가 조금 더 빨라 보이긴 하네요. 그러면은 일단 보기에는 속도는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cb 칠백 일 등, 알씨구 사십오 킬로그램, 아니, 사십구 킬로그램 이 등, 사십오, 예, 알리 나인모드 사십, 사십오 킬로그램짜리 삼 등, cb 칠백, C, C, 비구백 사 등. 음. 가격은 십구, 사팔, 사, 얼마죠 얘가? 십일. 예. 예, 가격이 그렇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일단 요즘 뭐 아무래도 그 트라이얼 같은 데 많이 쓰니까, 예. 무게, 파워가 중요하겠죠? 이제 파워 대결, 본격 대결인 파워 대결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준비한 거는, 예, 무게추로 저번처럼 준비했고요. 이게 하나에, 어, 오 그램짜리가 열두 개씩 스물다섯 개가 한 봉지예요. 이게 일 점 오 킬로그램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삼 킬로그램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 십오 킬로그램짜리, 십오 킬로그램 정도 준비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넣고 테스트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예전 때 해보니까, 음, 누구부터 할까요? 비구백부터 할까요? 비구백. 네, 이렇게 놓습니다. 네, 하나, 좀 크게 잡아주세요. 두 개. 아마 두 개 정도는 별 무리 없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무게는 지금까지 경험으로 음, 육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지금까지 경험으로 봤을 때는 육 킬로그램 정도는 쉽게 올렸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꽂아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올리겠습니다. 네. 네, 역시 네 봉지까지는 잘 올리고요. 이게 한 상자에 두 봉지거든요. 두 봉지 더 올릴게요. 안 돼요. 네. 그러면 하나, 한 박스, 두 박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비구백은 둘, 넷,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올렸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표기를 하겠습니다. 다섯, 다섯 개. 다음 걸로는 뭘로 할까요? 네. 나인 모드 관리 가성비 좋다는 나인 모드 해보겠습니다. 나인 모드 준비됐습니다. 그러면 세트를 써요. 서보는 껐고요.
일단 크게 잡으세요. 한 봉지, 두 봉지 더 시작할게요. 이 정도는 뭐 무리 없이 할 거라 보긴 하는데, 아, 이게 좀 버겁네요. 소리가, 소리가 좀 버거워요. 음, 버거워요, 버거워요. 여기서 한 봉지로는 절대 못할 것 같고요. 한 봉지만 추가할게요. 움직이긴 하는데 끝까지 못 밀어주네 얘는. 그래서 음, 이거는 여기까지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애매한데 요거는 음, 하나, 둘, 두 라인 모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고요. 네 개가 정상적인 상황 같아요. 네 개. 그리고 다음 녀석은 메인 대결일 것 같은데 제일 센 녀석, 제일 비싼 녀석부터 한번 하겠습니다. cb 칠백. 저도 이 녀석 스펙이 사실 되게 궁금하고요. 과연 십구만 원짜리가 정말 복값을 할지. 하나, 둘, 네 개죠. 또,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 얘는 올라가는 건 잘 올라가는데요. 소음이 좀 있어요. 씨비칠백은 소음이 굉장하네요. 오 킬로그램니까 이걸 하나 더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이게 소-, 소리가 좀 굉장히 커요. 띵 소리 들리시죠? 네, 소리가 좀 있고요. 네. 소리는 큰데 들어올리긴 잘 들어올려요. 지금 얘가, 어, 세 박스니까 이, 삼은 육, 육, 여섯 개고요. 두 개 더 들어갑니다. 지금은 제가 들기도 좀 무겁습니다. 어, 근데 소리가 너무 커서 좀 겁이 나네요. 아, 못 들어요, 이거는. 육, 한 봉지 뺄게요. 여섯 개, 일곱 개 들어갑니다. 어, 어, 의외네요. 못 드네. 아, 네, 여기가 끝 같아요. 네, 그러면 볼게요. 이것도 둘, 셋, 지금 여섯 개인데 여섯 개가 해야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이게 지금, 어, 생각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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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네. 이게 마지막에 좀 버벅거렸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섯 개라고 하긴 하는데, 아, 만족스러운 여섯 개는 안 나오네. 그리고, 그리고, 어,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발열이 좀 심해요. 다른 거보다 씨비칠백이 생각보다 발열이 있습니다. 소리가 크고 잉 소리가 좀 나거든요. 예, 발열이 좀 있어요. 예. 그러면 일단은 여섯 개로 표기는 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구 사십구 킬로그램짜리 테스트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하는 녀석이 좀 분리는 하겠죠? 배터리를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다, 더 달아서. 네, 들어갑니다. 하나, 두 개. 얘는 뭐 쉽게 가겠죠, 뭐. 네, 얘는 빠르게 진행할게요. 여섯 개. cb700 버벅이었던 여섯 개입니다. 예, 쉽게 올립니다. 예, 한 봉지 더 넣을게요. 여기서부터는. 여기에서 좀 버벅이네요. 그러니까 체크를 해보면 가겠습니다. 한 봉지, 한 봉지, 두 봉지, 다섯 봉지, 둘, 넷, 여섯, 일곱 개. 네, 일곱 개라, 얘도 일곱 개라고 하긴 좀 그렇죠. 모자라는 일곱 개. 네. 그러면 최종 결과 얘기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비구백이랑 어, 나인모드 사십오 킬로그램짜리랑 비교를 해보면 이게 누구, 누구를 꼴찌로 해야 될까요? 그 이게, 어, 이게 사십오 킬로그램짜리가 나인모드가 제일 약해요. 나인 사십이고 한 사만 원짜리. 그 다음에 소폭이지만 그 다음 비구백, 그리고 알씨구 사십구 킬로그램랑 후타바 cb700 같은 경우는 속도는 후타바 씨비칠백이 확연히 좋습니다. 그리고 힘은 알씨구 사십구 킬로그램가 더 좋아요. 예, 요거는 그 두 가지 속도하고 힘을 누가, 누가 더 유리할지, 속도가 좋은지 힘이 좋은지 그거는 생각해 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중요한 거는 아, 씨비칠백을 저는 저도 이게 한 십구만 원, 십팔만, 십구만 원 정도에 구입했는데 기대보다는 만족스럽지 않네요. 얘가, 얘가 지금 일곱 개 들어 올렸는데 일곱 개를 다 들어 올렸죠? 일곱 개에서 좀 버벅이는 거. 얘는 여섯 개에서 버벅이니까 그러니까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예. 비구백은 속도는 제가 볼 때는 이 나인모드가 비구백보다 조금 더 빠른 것 같기는 한데 거의 비슷해 보여요. 근데 힘은 비구백이 오히려 스펙상은 더 낮은데 더 좋습니다. 약간 미세하지만 얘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얘가 뭐 가격도 제일 저렴하고 성능도 제일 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어, 가격이 십구만 원인데 과연 그 정도 금액대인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속도, 속도는 정말 좋아요. 네, 네 가지 비교해서 속도는 제일 좋은데 시, 실질적인 파워는 음, 생각보다 그렇게 얘가 약간 더 좋으니까. 예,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솔직히 좀 애매하네요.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마치겠습니다.